안동MBC 창사특집 존애원 낙강에 뜬 달 제22화 우리는 모두 귀한 생명이다.
양선비, 존애원은 이문이 생기는 의국이 아니야. 날이 갈수록 빚이 늘고 있어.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계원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끌고는 왔지만 더 이상은 버티기 힘든 상황이라는 것을요.
의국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본의 확충과 운영의 효율화가 필요하네.
존애원에서 발생한 적자를 메울 방법. 그러니까 그 방안을 찾아야 한단 말이군요, 형님.
<laughs> 그렇다네. 약재상들의 움직임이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활발하네.
네, 상인은 말할 것도 없고 일반 양반들도 약재시장과 유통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으니까요.
하, 존애원과 같은 작은 의국은 말이야. 상업의 바람이 불어온다고 해서 꼭 좋은 것만은 아닐세. 오히려 위기를 맞이할 수 있어, 이런 분위기가.
형님 생각을 알겠습니다. 이윤을 추구하는 상거래가 활발해질수록 영리와는 무관한 의국인 존애원은 그 기반 자체가 약해질 수 있다는 말씀이군요.
그렇네. 양선비, 난 장사를 하려고 하네.
장사라고요? 아니, 의국에서요?
조선은 지금까지 여러 차례 화폐를 만들었지만 제대로 유통되지 않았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는가?
글쎄요. 조선은 상업을 장려하지 않았죠. 아니, 산운공상으로 구분하여 오히려 상업을 경시해왔습니다. 국가가 주도한 상행위만이 인정되어 왔고요.
그래. 양선비 자넨 팔도를 두루 다니는 사람이니 이것저것 보면서 벌써 느낀 것이 많을 걸세. 약재는 이미 상품으로 유통되고 있어. 그것도 높은 값으로 말이야.
상업은 전란을 겪은 조선 사회가 스스로 찾아낸 살 길이 아닙니까? 그래서 형님이 그동안 그렇게...
<laughs> 아, 날아갈 것 같아요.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윤필도련님, 이거 한번 보세요. 홍두라는 기녀가 제게 준 선물입니다. <laughs>
아, 향낭이군요.
네.
주머니도 어여쁘고 향기도 참으로 달콤합니다.
그렇죠. 윤필도련님, 저는요, 이 선물도 무척 고맙지만 제 손으로 그 기녀를 낫게 했다는 게 더 기뻐요.
<laughs> 금지의녀님은 의술이 재밌습니까?
약이 되는 꽃과 잎, 줄기와 뿌리를 바라보며 그리 세심하게 그리는 윤필도련님은 어떠세요? 그것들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어리석은 질문을 했군요.
도련님은 왜 존애원에 계십니까?
저요? 글쎄요. 찾는 이가 있지. 금지 의녀님은요?
존애원은 저를 꿈꾸게 해요. 존애원은 제게 새로운 세상을 가르쳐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똑같이 오장육부를 가졌다는 것도 의국에서 비로소 알게 됐어요. 할미, 사람은 태어날 땐 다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손가락도 발가락도 5개, 눈 2개, 귀 2개, 코 하나, 뱃속에 든 것도 똑같고요. 더 가진 이도 덜 가진 이도 없이 다 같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우리 금지 똑똑하기도 하지. 양반님네들은 한 개씩 덤으로 더 가진 거 아니고. <laughs>
저도 그런 줄 알았죠. 근데 아니더라고요. 하, 똑같이 태어나는데 근데 왜 어떤 이는 양반으로 살고 어떤 이는 노비로 사는 걸까요?
금지야, 너도 나도 우리는 모두 다 같다. 똑같지. 하늘님이 세상에 내어놓은 생명인 게다. 저 산과 들의 짐승과 풀처럼 더 귀하고 덜 귀한 건 없단다. 살아보니 그렇더라.
도련님, 의국에 있다 보니 신분이 높은 자도 낮은 자도 자기 목숨을 의원 앞에 맡기고 나면 모두 다 같은 사람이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금지 의녀님.
우리는 모두 하나뿐인 목숨을 가지고 있어요. 그 목숨을 두 개 가진 이는 하늘 아래 아무도 없답니다.
의술 앞에서는 신분이 높은 자도 재물이 많은 자도 그렇게 권세를 부리던 자도 자기 목숨만 애원해요. 하나뿐인 목숨 앞에 다들 벌벌 떨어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의국이 아니었다면 아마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의술을 배우고 싶었어요. 어렵지만 재밌고요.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요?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저 같은 이들을 돕고 싶었어요. 두들겨 맞고 업신여김 받고 일만 하는 계집종, 무녀, 기녀. 의원이 있어도 아픈 몸을 보일 수 없는 조선의 여인들이요.
아이고, 소식 들으셨어요, 선비님들?
응?
글쎄, 약재 캐러 산에 갔던 사람들이 호랑이한테 물려가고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거나 다쳤습니다요.
들었네 주모. 온 고을이 시끌시끌하더군. 아직 새파란 젊은이들이라던데. 참으로 안타깝네, 안타까워.
에휴, 종마리처럼 삭 받고 품팔러 간 아이도 있었다잖아요. 공납 바치려다가 목숨을 바친 거지 뭡니까? 아유, 불쌍해라.
에휴.
아니, 곡물을 대신 사서 납부하고 그 값은 백성들한테 내라고 하니 방납업자들만 신이 난 거지. 그들과 결탁한 관아의 부패한 수령들하고 말이야.
아, 그러니까요, 양선비님. 방납업자들한테 돈을 주느니 차라리 산속을 이잡듯이 뒤져서라도 직접 약재를 구하려고 한 거겠죠.
그들은 도적입니다요. 아니, 도적보다 더하다고요. 아, 포졸라리들은 뭐 하십니까요? 그런 자들을 잡아가야죠.
아, 종말아, 네 말이 맞다만 세상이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요. 감사도 어쩔 수 없는 게 있고.
네? 아니, 포졸라리도 윗분들 편드는 거예요?
들여다보면 다 말 못할 사정이 있다는 거지. 곡물 진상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감사도 죄를 청하는 장계를 조정에 올려야 한다고.
아, 그러니 감사는 또 고을 수령들을 닥달하고 촌민들은 어쩔 수 없이 고기를 잡는다, 약재를 캐러 산으로 간다. 그냥 구렁텅이로 자꾸만 내몰리는 거지.
에휴, 그러다 결국 사고가 난 거야.
에이, 에이.
무리한 세금 독촉이 이제 사람의 목숨까지 빼앗고 있어.
아니, 그렇게 거둬서 어디에 쓴단 말입니까?
이미 배부른 자의 뱃속으로 또 들어갔겠지 뭐.
이것만 준비하면 돼요?
그래. <laughs>
잘 다녀올게요. 번번이 번거롭게 죄송해요. 그럼 부탁드려요.
아이고, 걱정 말고 어서 다녀와, 금지야.
네. <laughs>
<laughs>
칠성어멈, 금지 의녀가 무슨 일이 있는가?
아, <laughs> 배 의원님이 금지 의녀님 행방에 왜 그렇게 관심을... 아, 하긴 배 의원님은 오신 첫날부터 금지만 눈으로 쫓으시긴 했지요. 네네. <laughs>
아니 내가 언제 그랬단 말인가, 칠성어멈. <clears throat> 그 부탁해둔 탕약이 있는데 어찌 됐나 싶어 묻는 것이네.
아이, 그거야 진작에 할미가 다 다려서 병자에게 이미 드시게 했습니다요. <laughs>
벌써 그랬다고?
아, 저 우리 금지 똑부러진 일처리야 의국이 다 아는 사실인데 그 배 의원님 혼자 모르셨나 봐요.
<clears throat> 이 사람이 그럼 금지 의녀가 무슨 일로 자리를 비운 건가?
<laughs> 그 나루터 배 들어오는 날이라 오늘 꼭 만날 사람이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입방정. 내가 뭘 또 말해. 아이고.
만날 사람이라고? 누구지? 설마 윤필과 단둘이서? 역시 윤필도 의국을 빠져나가고 있어. 오늘 내가 윤필 네 뒤를 캐보겠다. 도대체 어딜 가는 거야? 윤필 저자가 금지와 단둘이 만날 약조라도 한 건가? 그럼 윤필 처소에서 본 그 침통을 금지에게 주려고? 저리 외지고 으슥한 곳에서 만난다고? 윤필 이 음흉한 놈, 고고한 척은 혼자 다 하면서.
어? 금지? 금지도 나타났어. 어? 한 사람 더? 아니 저기 도대체 뭐 하는 곳이야?
순덕아, 어서 들어가.
방납업자들의 횡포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곡물을 대신 나라에 바치는 대가로 아예 백성들의 등골을 파먹고 있으니 참.
아니 뭐지? 다들 탈을 쓰고 있어. 얼굴을 알아볼 수 없게.
곡물은 백성들을 올가매고 있는 쇠사슬이 된 지 오래입니다. 가명에 바치고 조정에 바치고 민생은 파탄 직전인데.
얼굴을 가리면 뭐해? 양반인데. 근데 양반이 왜 저런 말을 하지?
백성들에게 곡물을 더 많이 징수해 폭리를 취하고 폭리의 일정 부분을 지방 수령들이나 아전들하고 나누고 있어요.
위에서부터 아래에 이르기까지 부패의 먹이 사슬이 견고하게 연결돼 있어요. 바로 이런 것이 이 사슬을 단칼에 끊어내는 게 어려운 이유입니다.
끊어낸다고? 그걸 어떻게? 나라님도 못하시는데. 아니 이 자들은 대체 뭐하는 사람들인 거야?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세금 독촉이 더 심해지면 백성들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건 윤필의 목소리야. 금지 외엔 다른 누구와 말도 섞지 않는 녀석이 저런 말을 하다니.
백성들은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수령들은 백성의 어버이가 되기는커녕 그저 감사의 눈치만 살피며 그들이 시키는 일을 제 기간에 마치지 못할까 전전긍긍 겁만 내고 있으니까요.
말로는 백성의 어버이를 자처하는 자가 자식을 돌보기는커녕 사지로 내몰고 있지. 그런데 금지 의녀는 왜 여기?
안녕히 가십시오.
아, 윤필.
아, 예.
알아보았네만 그곳에도 자네가 말한 그런 자는 없었네.
아, 그렇군요. 예, 잘 알겠습니다, 양선비님.
실망하지 말게. 대동계 회원들을 통해 계속 수소문해보고 있으니 언젠가는 좋은 소식이 있을 거네.
예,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윤필, 누군가를 찾고 있는 건가? 그나저나 금지를 깨어 이런 불온한 자들과 어울리게 하다니. 내가 윤필을 관하에 고변하면 넌 빠져나가지도 못해, 이 교활한 놈아. 윤필 이자 참으로 위험한 자였어.
금지, 내 널 어찌하면 좋으냐. 하필이면 그 자를, 그 불순한 자를.
안동MBC 창사특집 존애원 낙강에뜬달.
출연 서정방 방성준, 금지 홍수정, 양선비 표영재, 순덕 홍진욱, 배용태 고성일, 윤필 조경아, 칠성모 박선영, 허생원 김기철, 할미 한수림, 주모 김은아, 종말 손선영, 황가 김용준. 음악 최혜인, 기술효과 이상길, 극본 김순희 서다솜, 연출 강병규.
안동MBC 창사특집 존애원 낙강에뜬달 제23화 약재전쟁이 시작되다. 내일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 상주시, 세계유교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